재개발 투자를 할 줄 안다면 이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재개발 투자에 아무런 경험이 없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재개발 투자의 첫 발걸음이 될 테니까요. 안녕하세요, 정혜수입니다. 요즘 주변에 이런 분들 많이 계시죠? 재개발 투자해서 일 년도 안 되는데 일억 벌었어. 장난하냐? 난 주변 반대 때문에 못 산 거 아직도 후회한다. 주택 매매 지수가 백육십팔 점 오를 돌파하며 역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이제는 내 주위에서도 재개발 투자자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수익률을, 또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손실을 선물하며 우리 일상으로 다가온 재개발 투자입니다. 이미 투자하고 계신가요? 왜 투자하시나요? 왜 투자하고 싶으세요? 단순히 주위에서 수익을 봤다고 해서 재개발 투자를 시작하신 분이라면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재개발 투자를 뭘 보고 투자해야 되는지 딱 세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입지입니다. 입지에는 크게 교통, 교육, 생활 편의시설, 자연환경이 포함되고 좀 더 넓게 보면 미래가치까지 들어갑니다. 최근 주택 트렌드를 반영하면 한강변 같은 요소도 입지의 중요한 기준이 됐죠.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런 거 다 어렵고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입지 좋은 데가 어딘데요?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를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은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라는 말이 있듯이 입지를 보고 투자해야 한다는 걸 사실 모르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전 가격을 기준으로 집을 보다가 직접 부동산도 돌아보고 임장을 다녀보니 와, 너무 비싸고 집도 없네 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선택이 두 가지로 갈립니다. 입지가 떨어지는 곳으로 가거나 혹은 철도 지하화처럼 실현 가능성이 굉장히 낮거나 아니면 수십 년 뒤에나 가능한 미래가치, 예를 들면 지하철 신규 개통 같은 걸 믿고 입지가 약한 곳에 투자하게 됩니다. 유튜브를 조금만 찾아봐도 투자 실패 사례의 대부분은 이 패턴에서 나옵니다. 입지가 떨어지는 곳에 투자한 경우겠죠. 그리고 입지는 단순히 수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리스크 방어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천 년대부터 재건축 논의가 이어져 온 압구정현대 아파트는 사업이 진행됐다가 엎어지기를 반복하면서 거품이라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압도적인 입지와 노후도에 따른 개발 가능성으로 가격은 오히려 계속 상승하는 중입니다. 두 번째는 개발 가능성입니다. 입지가 아무리 좋아도 개발 가능성이 없다면 투자 가치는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개발 가능성이 남아있다면 설령 재개발이 한번 무산되더라도 다시 추진될 수 있는 동력이 됩니다. 실제로 염리 사구역 사례를 보면 사업이 흔들렸음에도 불구하고 개발 가능성이 여전히 남아있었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다시 유입됐고, 그 결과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높은 주민 동의율을 빠르게 확보하며 재개발이 재추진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오히려 가격이 이전보다 훨씬 올라갔습니다. 개발 가능성에도 여러 요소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도가 높으면 주거환경 정비라는 명목으로 다른 요건이 부족해도 재개발이 가능합니다. 반대로 노후도가 충족되지 않으면 다른 조건이 아무리 좋아도 재개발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인근이나 연접지에서 개발이 진행되면 재개발을 추진하는 곳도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됩니다. 행정 입장에서도 한 곳만 따로 개발하는 것보다 연접지를 묶어서 개발하는 걸 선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사람의 심리입니다. 옆 동네에 재개발이 진행돼서 공사가 시작되고 새 아파트가 들어서는 걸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실 것 같으신가요? 당연히 우리도 재개발해서 아파트 받고 싶다 라는 원초적인 욕구가 자연스럽게 생길 겁니다. 이게 동의율을 높여 재개발을 추진하는 굉장히 강한 힘이 됩니다. 사업성을 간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사업성은 재개발에 있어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재개발은 사업입니다. 사업성이 안 나오면 사업은 절대 진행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종상향, 종상향 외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업성이 안 좋으면 분담금이 높아지는 건 당연한 거고, 더 나아가면 시공사 선정 자체가 안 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신당 구 구역을 들 수 있습니다. 현재 동의율도 팔십육 퍼센트나 모아놨지만 사업성이 나오지 않아 아직까지 개발이 멈춰있는 상태입니다. 상권은 오히려 개발 가능성을 낮추는 요소입니다. 상권이 너무 활성화돼 있으면 사실상 반대표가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가는 아파트 입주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미 상권이 잘 형성된 지역일수록 재개발에 찬성하기보다는 빌딩을 짓거나 임대 수익을 유지하는 쪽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송정동만 보더라도 노후도도 높고 사업성도 나오는 지역이었지만 반대 동의율 이십오 퍼센트로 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구역 철회가 됐습니다. 세 번째는 초기 단계 진입입니다. 많은 분들이 개발 초기 단계에 들어가면 위험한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초기 단계에서 매수하게 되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아직 프리미엄이 많이 붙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재개발이 무산되더라도 손실폭은 상대적으로 작고 개발 가능성이 살아있으면 문제점이 보완 가능하다면 오히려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인 자양사동 A구역만 보더라도 이천이십일 년에 신통기획을 추진했지만 현금 청산자 비율이 높아 후보지 선정에서 탈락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재도전 끝에 신통기획 후보지로 최종 선정됐죠. 자양사동에 투자하신 분들이 폭발적인 수익을 거뒀다는 사실은 재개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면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재개발에서 초기 단계에 매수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한 번 엎어져서 노후도가 깨지거나 문제점이 보완이 안 되는 구역이라면 반드시 피하셔야 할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재개발 투자할 때 무엇을 보고 판단해야 하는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재개발 투자를 고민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늦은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세계 여러 나라와 비교해보면 서울 집값은 아직 고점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물론 예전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돈 벌 수 있는 구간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항상 그렇습니다. 내년보다 오래 사는 게 낫고 하반기보다 상반기에 사는 게 낫습니다. 아무리 설명서를 많이 읽어도 직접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변화도 생기지 않습니다. 직접 움직여야 변화가 생깁니다. 앞선 사례들처럼 돈 벌 수 있는 재개발 투자처를 찾고 계시다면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혜수였습니다.